선착순이에요. 갓! 듀! 어우, 스피드 게임. 아주 빨라요. 이건 아니지. 이렇게는 못 깨지. 친구들, 동캐는 뒤에 까는 센스. 동캐는 뒤에 깔아주는 센스를 발휘해주세요. 앞에다 깔면 초보 인증. 자, 이번에 좀 다르려나? 어머, 초보 인증? 얘 누구니? 얘 오늘 처음 시작했니? 아, 그렇구나. 신화 노각 또 왔어? <laughs> 난 모르겠다. 이제 난 어차피 렌코쿠를 뽑았고, 어, 이거를 실패해도 나는 상관이 없지. 자, 동캐 올려주고. 아까 판에는 애들이 사, 사쿠라도 안 갖고 온 것 같아. 전판에 셋 다 사쿠라도 안 들고 왔어. 응? 심하다 심해. 렌고쿠작 하는데 사쿠라도 셋 다 안 들고 오고, 딜도 안 나오고. 응? 지금 게시판에 내가 올렸거든? 신화 노각까지는 괜찮은데 이렇게 세 분 모두 신화 노각이면 버스 어렵습니다. 자, 보니까 백구십육 딜이 백육십오, 백십삼이네. 나는 천사백만. 이래갖고는 버스가 안됩니다. 적당히 버스를 타주세요. 덱을 잘못 들고 왔어요. 근데 우연히 다 잘못 들어, 다, 다, 다 잘못 들고 와갖고 사쿠라 셋 다 안 들고 오고 딜도 셋 다 안 나와. <laughs> 어, 근데 깰 뻔했어. 근데 웃긴 거는 근데 근데 웃긴 건 클리어 할 뻔했어. <laughs> 거의 잡았었어. 렌고쿠작 사쿠라는 매너입니다.
렌고쿠작 사쿠라 매너. 딜이 안 나오면 사쿠라라도 열심히 깔아야죠. <laughs> 사쿠라를 각성 차인으로 들고 왔어. 어쨌든 한번 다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멤버가 바뀌었기 때문에. 오, 타크리 안녕. 타클님 오셨습니다. 타크리. 반가 반가. 타크리는 뭐 해야 되니? 타크리도 거의 다 마스터 된 것 같긴 한데. 어휴, 떠들다가 이거 저기 뭐야 버프캐를 안 깔았네. 자, 유닛 이그리트, 이그리트, 이그리트 세 마리. 렌고쿠 불쌍하니까 하나. 아이고 아이고, 얘가 렌고쿠가 아니고 사쿠라 한 마리 깔아주고 렌고쿠 한 마리 깔아주고. 자, 이그리트 full up 해주고. 자, 버스는 무조건 선착순. 자, 순찰 한번 돌고 올게요. 혹시 빠뜨린 애들이 있는지. 이게 셀 수도 있단 말이야. 야, 뭐야 이거. <laughs> 야, 너무 이 초방이 안 되고 있었네? 야, 이번 판도 좀 싸한데? 느낌이? 이번 판도 분위기 좀 싸한데? 야, 이번 판도 좀 싸하다. 어째? 어, 느낌이 좋지 않다. <laughs> 이번 판도 느낌이 좋지 않은데? 사쿠라는 들고 왔겠지, 이번 판에? 설마? 사쿠라는 들고 왔겠지? 어, 저기 성진우 지금 스킬이 막 나오고 지금 이게 심상치 않아요, 이번 판. 성진우 스킬이 지금 나왔다는 거는 심상치 않아.
뭔가 위기라는 얘긴데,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번 판. 이번 판 뭔가 느낌이 싸하긴 하지만, 야, 딜 봐봐, 딜. 딜 지금 뭐야 이거. 팔십만, 사십만, 삼십만 이거 뭐야 또. 나 혼자 오백만. 뭐하고 있지 애들이 다? 헐. 이거 심상치 않은데 분위기? 분위기 심상치 않아. 아까랑 너무 비슷한 것 같아. 그래도 이번에 사쿠라는 좀 보이네. 자, 이그리트 두 마리 풀업했어요. 이그리트 두 마리 풀업했어. 이그리트 두 마리 풀업했어. 어? 이십 웨이브? 자, 잠 깨워줄 준비. 잠 깨워줄 준비하고. 자면 바로 깨워줘야 돼. 자면 바로. 바로. 야, 근데 다 어디 갔냐? 왜 나 혼자 싸우는 느낌이지? 친구들, 왜 나 혼자 싸우는 느낌이야? 다 어디 갔어? 다 어디 갔어, 친구들? 왜 나 혼자 싸우는 느낌이지? 기분이 이상해. 뭔가 좀 이상해, 기분이. 왠지 나 혼자 싸우는 느낌이야. 기분이 이상해. 여기서 한번, 여기서 한번 좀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 도대체. <laughs> 이거 완전 극한 직업, 직업인데 이거? 친구들 여기 지원 좀 해줘. 친구들 여기 지원 좀. 친구들 여기 지원 좀 해줄래? 친구들 못 들은 척 하지 말고 여기 지원 좀 해줘. 다 지우고 일로와. 친구들 못 들은 척 하지 말고 일로와. 친구들 못 들은 척 하지 말고 일로 다 이사와.
못 들은 척 하지 말고 이사와, 이사. 친구들. 얘 누구냐, 얘. 얘. 얘, 이거 안 지우고 뭐하냐? 에프에프엘엘, 에프에프에프엘엘, 얘 누구냐? 이거 지워야지. 피오케이에스디비 얘 누구냐? 피오케이에스디비. 이거 지워야지. 지우고 뒤로 와야지. 이사 와야지. 어, 이거 깨긴 하겠는데? 어? 이거 깰 수는 있겠어. 지금 여기 딱 진을 치고 있거든? 와, 딜 봐봐, 딜. 이거 잘하면 깰 수 있겠는데? 얘들아, 집중해갖고 한번 빡 쳐보자. 빡! 끝! 다 이사 왔어? 오, 야, 이제 다 이사 왔다. 오, 다 왔어, 다 왔어. 야, 이거 진짜, 이거 노각 세 명 데리고, <laughs> 노각 세 명 캐리한다, 지금. 와. 야, 이거 깨면 진짜 이거. 사쿠라 잘 써줘야 돼, 사쿠라 잘 때. 노각 아니야? 그럼 뭐야 도대체 정체가. 노각 아니면 뭐야. 진우각이야? 왜 이래 근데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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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딜 나온다, 딜 나와. 딜 나온다. 좋아. 잡았어, 잡았어. 그렇지. 얘들아, 깰 수 있어, 깰 수 있어. 자, full up 시켜, full up 시켜. 다 깔아, 다 깔아버려, 다 깔아. 자, full up 시켜. 이길 수 있다. 자, 쟤네만 잡으면 돼, 쟤네. 쟤네 힐이 막 올라올 거거든? 야, 설치 더해, 설치 더해. 한 마리라도 더 깔아. 한 마리라도. 돈 되는 대로 더 깔아. 자, 들어가자. 들어가. 그렇지. 딜 나와, 딜 나와. 잡을 수 있어. 클리어 가능해. 이길 수 있어, 얘들아. 힘내, 힘내. 오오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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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조금만 더. 딜 나온다, 딜 나온다. 조금만 더. 이그리티 힘내고. 어, 조금 남았어, 이제 진짜. <laughs> 진짜 조금 남았어. 더 깔아, 더 깔아. 그렇지. <laughs> 와, 진짜 웃긴다. 야, 이거 잡았네, 이걸. 어?